여러분이 내용일치로만 가요. 그러니까 내신에서는 문제가 안 된다니까. 그리고 오답률, 나, 오답률 높은, 오답률 낮은 문항들, 평이한 문항들에서 당연히 문제가 안 되죠. 여러분, 수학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을 어떻게 풀든지 말든지 알 바 있어? 그런 건 설명하고 싶은 게 아니야. 근데 여러분 자꾸 착각을 하는 게 잘못된 방법으로 답 맞춰놓고 음 하다가 수능날 뒤터지고 재수하고 있다니까. 지금 고치셔야 돼. 지금 많이 틀리시면 나 좋은 것 같아. 특히 이런 문제들. 여러분 잘 보셔야 돼. 일단 문학 오답률 일 등이고 이렇게 문학 오답률 일 등 유형들이 높, 많아질 거예요. 점차적으로. 그래서 아까 과학기술 지문 오답률 일, 이 등이었고 현대소설 오답률 삼 등, 그리고 얘가 팔 등인가 그럴 거야. 그 다음에 고전시가가 오답률 사 등, 오 등이야. 그래서 오답률 탑 텐 안에 지금 문학이 네다섯 개 들어오고 있고 이제 이런 양상 앞으로 더 심해질 겁니다. 자, 다시. 자, 오답률 삼 등 이십이 번인 이유가 있고 왜 그러냐면 이거는 아주 전형적 유형이거든요. 제가 이것도 얘기했지. 대전병인 친구들만 어? 쌤 이거 연계네요 라고 했던 이유. 내가 일구 수능 해설 개 절어가지고 미안해 얘들아 개 병신이야 내가 이러면서 일동장유가 사십오 번을 아주 뒤지게 분석을 했고 그 결과 똑같은 게 여기서 나왔었다고. 일동장유가를 보면 뭐냐면 화자와 청자를 구분하는 문제예요. 여기 큰 잔치 문제도 사실은 화자와 청자를 구분하는 문제라고. 왜 그러는 걸까? 잘 들어. 이것도 막 가져다 쓰시면 안 돼요. 이거 절도야. 자, 시의 소통 구조, 문학작품의 소통 구조는 특히 담화구조의 소통 구조는 이 로만 야콥슨이라는 위대한 학자의 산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뭐 다 읽어볼 시간 없으니까 이제 이분께서 이렇게 봐. 그림이 안 보인다. 야. 화자, 청자, 메시지, 그리고 둘러싼 상황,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소통 구조에 대한 틀을 잡으신 분이야. 이해됐어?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 잘 봐요. 이론적 유사성인데 이거는 사실은 화용론, 화법 이론이에요. 화법 이론인데 문학에서 되게 크게 들어오기도 하고 지금 여러분 잘 봐. 신문을 엮어놨잖아. 이거 매체 언어야. 그 매체 언어는 또 이게 화법 파생학문이야. 알겠어? 그래서 사실 다 엮여 있는 거예요. 다시. 그래서 화법 통합형 문학으로서 이게 또 오답률이 아마 꽤 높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얘가 오답률 탑 텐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오답률이 높은 유형들은 어떤 유형이냐면 여러분이 전통적으로 봤었던 유형이 아니라 국어 다른 과목과의 통합 유형에서 많이 나가 떨어지고 로만 야콥슨이 제창한 이 소통 구조 이론의 기저, 기본에 있고 그 구조를 연습을 여러분이 좀만 하면 돼. 설명할게. 그래서 기본적으로 화자가 있고 듣는 청자가 있어요. 작품 안에서는 화자는 시인 대신이다, 청자는 독자 대신이다 다들 알 것이고. 그럼 봐. 화자가 청자한테 어떤 메시지를 전했냐, 이걸 둘러싸고 있는 상황은 어떠냐, 이 네 가지 요소를 꼭 아셔야 되거든. 그리고 지금 제가 열두 시 반에 문법 수업 했는데 고일 학생들, 우리 문법에서 이거 어디서 배우는지 기억납니까? 이게 담화의 사 요소잖아. 담화에서 메시지 대신에 뭐라고 하니? 전언이라는 표현도 쓰고 또 발화라는 표현도 쓰죠. 얘들아, 발화가 뭐고 담화가 뭐고 문장이 뭐지? 담화라는 건요, 가장 큰 개념이야. 네 개를 총합한 게 담화야.
발화라는 건 잘 들어. 발화는 문장을 구어로 실현한 거야. 문장은 문장을 문어로 실현한 거야. 문어 구어는 뭔지 알죠? 구어는 입구자. 내가 문장을 읽으면 발화야. 문장을 눈으로 읽으면 문장이야. 됐어? 여기까지 됐습니까? 이 기본 문법 체계야. 이거 사실 중학교면 다 아는 내용이야. 자, 그럼 봐. 이걸 계속 틀려 제낀다니까. 왜 이걸 계속 틀려 제끼냐? 볼게요. 이게 겁나 헷갈리는 거야, 지금. 봐. 쭉 읽으면 아씨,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일단 사투리 겁나 빡세요. 그런데 얘는 내가 항상 얘기했지. 초반 문삽에 세팅했었어야 된다고. 그럼 오수길 씨에다 동그라미 치고 용모에다 동그라미 쳐볼게. 오수길 씨가 물어봤어. 용모는 얘기해서 어, 심심해서 왔어. 동네 백수들이에요. 동네 그냥 굴러다니는 착한 형들 있잖아. 그런 형들이야. 할 거 없어. 맨날 그냥 길바닥 앉아가지고 담배나 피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용모가 답을 대꾸하자 옆에 있는 조순만이도 할 일이 없어. 어, 장 보러 가니? 뭐 이러면서. 아이 뭐 장에 뭐 있겠어 그냥. 뭐 라이터에 뭐 기름이나 넣으려고. 정말 할 일 없는 사람들이야. 아니, 그러니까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일상이야 일상. 그렇게 정말 시덥잖은 얘기는 하다가 그러니까 뭐 옆집 애가 꽝을 들고 가든 말든 뭔 상관이에요. 근데 영감님들 할 일 없고 심심하니까 이제 뭐 하는 거야? 옆집에 우리 학성의 아들이 성문이가 갑자기 보니까 어, 뭐야, 어, 뭐, 새를 잡았어? 뭐 이러면서 이제 야, 장끼, 야, 야, 어디서 났냐? 뭐 이러면서 야, 어디서 잡았대? 뭐 이러면서 용모가 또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또 <laughs> 오지랖이야. 대답을 성문이한테 물어봤잖아. 근데 대신 옆에서 누가 대답해줬어? 우리 오, 오씨 누구였어? 오수길 씨. 우리 아버지 성함이 배수길 씨인데 죄송해요. 배자 숫자 길자. 우리 이제 우리 아버지는 배수길 씨고 여기는 오수길 씨. 자, 그래서 오수길 씨께서 대답을 하시는 거야. 아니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제 대신 또 답을 해줘요. 음. 야, 그러면은 그 아버지 마음도 안 좋으시고 지금 건강도 안 좋으신데 아버지나 갖다 주지. 어디 갖고 가는 거야? 뭐 이러면서 이제 또 괜히 또 한 소리 하는 거예요. 영감님들. 그렇게 할 일이 없어. 그래서 우리 용모 아저씨께서는 한 소리 또 한 거야. 그랬더니 또 옆에 있는 아저씨들이 괜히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우리 오 씨께서 뭐라고 대답하는 거야? 아이 보니까 아직도 누워있네. 또 조 씨는 아이 뭐 누워있는데 그걸 갖다 얻다가 뭐 하겠어? 약값이라도 살려니까 팔러 가겠지. 영감님들끼리 이렇게 대화를 한 거야. 근데 여러분 잘 봐. 우리가 실전에서 이럴 시간이 없잖아요. 이해됐어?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못 풀었어. 자, 그런데 여러분이 쭉쭉쭉 읽고 나서 어떻게 이십이 번에 갔을 때 어? 서로 대화를 지금 세팅을 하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잖아 지금. 대화를 하라고 대화 장면을 되게 디테일하게 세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 문제에서 필요해서 이렇게 재처리를 했었어야 되는 거야. 내 순서를 바꾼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원래는 지문을 평소처럼 제가 쭉쭉 읽고 나서 이십이 번 들어와서 다시 돌아가는 걸 먼저 제가 디테일하게 잡아드린 거야. 알겠어? 왜? 이십이 번 호흡이 너무 길어지니까 그러면. 자, 이게 오답률 탑 쓰리인 이유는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화자 청자를 못 잡아서 그래. 여기까지 느낌을 잡으셨습니까? 자, 그럼 일 번 선지 확인해 볼게. 자, 조순만과 성문이가 장에 가는 이유를 용모한테 얘기하고 있다고? 자, 용모가 꿍시렁꿍시렁 했고 성문이한테 대답을 요구했으나 대답은 순만이가 대신해 줬잖아. 어떤 거를? 이유에 대해서 확인해 볼까요? 끝났네.
맞죠? 용모가 얘기했죠. 아니 잡았으면 아버지나 둘이지 어디 갖고 가는 거? 뭐 또 장 가는 거요? 옷 팔아서 뭐 하려고? 뭐 피씨방 가려고? 에이 일단은 저기 아버지 아직도 아프고 에이 그걸 뭐 피씨방 간대 쓰겠어 애가? 그 약이라도 약값이라도 살려도 가겠지? 이유 설명 다 해주잖아. 장 가는 이유. 이유를 설명했으니까 이제 어떻게? 오 그래. 그럼 내가 대신 가줄게가 되는 거죠. 왜? 오지랖하니까. 저 따라오세요. 그러니까 용모는 어마어마한 오지랖퍼야. 동네 착한 형이라고 할 일도 더럽게 없어. 라이터에 기름이나 넣지. 기름도 안 넣고 어떻게? 자기 일도 아니지만 내가 도와줄게야. 왜? 꼬맹이가 가면 제값이나 받겠어요? 눈탱이는 안 맞으면 다행이지. 그러니까 야 내가 가서 대신 판매해줘야 너 눈탱이 안 맞아. 우리 애기가 가면, 우리 애기 누구니 여기? 애기 이름 누구야? 어, 성문이. 네가 가면 애기 성문아 네 눈탱이 맞아가지고 뺏길 수도 있어. 괜히 또 돈 이렇게 들고 오다가 우리 일진들 만나가지고 돈 뺏기면 삥 뜯기면 어떡할 거요? 어, 형이 가가지고 대신 팔아줄게. 얼마나 착해. 두 번째, 아니 자기가 뭐하러 파요. 그리고 오지랖 아주 뒤져. 그 결과 <laughs> 경찰한테 쳐맞고 그 결과 재판까지 가서 판사님한테 개기다가 한 달 월급 이백만 원인데 벌금 이백만, 한 달 월급 삼백만 원인데 벌금 이백만 원 맞아요 지금. 딱 그런 소설이야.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그럼 봐. 주인공은 용모고 초반부 장면에서 이렇게 대사를 쭉 쳤다고요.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까지 안 잡아. 근데 이 이십일 번 문제가 이렇게 잡으라고 낸 거야. 화자청자 관계를. 이론적 배경은 로만 야콥슨의 전원 이론인 거고 화자청자, 메시지, 상황까지 봤어야 돼. 그 지금 어떤 상황인 거냐? 이 아저씨들은 심심한 사람들이에요. 그 라이터 기름 방구석에서 넣으면 되지. 굳이 그걸 아침부터 나와가지고 늘어간다고 그런 쓰잘데없는 소리나 하다가 냅두면 되는데 야 너 꽁 잡았냐? 야? 뭐 꽁 어디서 났대? 그러면서 설명을 하다가 야 그 꽁 잡았으면 아버지랑 갖다 드리지 뭐야 어디 가는 거야 너 지금 장에서 팔라고? 아이 그 집 아버지가 아프시잖아. 그 장터 가가지고 약값이라도 하겠지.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정답 일 번 끝이지. 맞죠? 성문이가 장에 가는 이유를 성문이한테 물어봤는데 옆에 있는 오지랖 아저씨들께서 우리 조순만 씨께서 조 씨께서 장터 가가지고 약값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라고 대답해줬잖아. 일 번 끝이라고. 용모가 물어봤잖아. 너 어디 가냐? 장은 왜 가는 거야? 아유 아버지 아프셔서 자, 약값 하려고 장터 가서 돈 좀 받아오려고 하나 보지. 끝. 됐어? 근데 아까는 뭐야? 오수길 씨, 조순만 씨 했다가 오는, 조는 이래버리니까 인물이 안 잡힌 거 아니야. 그렇다고 다 잡을 순 없잖아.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면 이런 식으로 잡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발 좀 쉽다고 얼렁뚱땅 넘기지 말고 저 터지고 재수하지 말고 지금 연습해놔. 이런 문제들 가지고. 아시겠죠? 그 정답 일 번 끝이야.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이. 설명도 안 해요. 자, 두 번째. 이제 보기를 좀 볼게요. 보면은 천구백칠십이 년이 언제적이야. <laughs> 진짜. 저는 이제 저기 뭐 우주에 있었던 것 같아요. 우주에 이제 분자 상태로 존재하다가 그런 시절. 근데 봐. 그렇죠. 그 시절에 막 나무 다 베껴버리고 땔감 다 써버리고 뭐만 있으면 다 잡아 먹어버리고 뭐 반달 뭐 가슴곰인지 뭐 가슴 반달곰인가 아무튼 뭐 곰 다 없지 뭐 노루 없지 뭐가 있어. 그러니까 다 이제 산천이 피폐해지고 하니까 일단은 야 잡지 마 이렇게 했던 거예요. 공권력 가지고. 문제가 있었으니까 야 야생 조류들 좀 보호 좀 하자. 천연기념물 보호 좀 하자 라고 한 거야. 공권력 가지고. 근데 문제는 이 공권력이라는 게 옛날에 문제가 너무 많았어요. 이게 탄압의 수단으로 많이 쓰여. 그 지금도요. 그 있잖아요. 그 사교육이라고 되게 문제가 되고 있는 분야가 있잖아. 특히 대치동. 알죠? 이번에 그 우리 생물 선생님 아, 그건 내가, 내가 봤을 때 객관적으로 잘못한 것 같아. 그럼 그러면 안 돼. 근데 아니, 너무 시점이 웃기잖아요. 지금 이제, 이제 신고 다 쳐맞아가지고 이십오억 이제 또 환불해 주셨고, 갑자기 세무조사가 들어가고, 아, 가만히 있다고. 왜 갑자기 시점이 좀 그렇잖아. 다 공권력 가지고 어떻게 보면 어, 탄압이네 말은 못하죠. 저는 말해도 어차피 아무도 안 볼 거니까. 구독자 천이백, 이제 천이백육십 명 넘어가는 개 학고딸이니까 아마 정권 바뀌면 제가 이렇게 얘기한 게 이제 올라오지 않을까. 아, 죄송합니다. 어, 아무튼 공권력이 탄압의 수단으로 쓰였지만 여기서는 또 공공의 이득으로 쓰였죠. 왜? 그래야 자연보호되니까. 인권 탄압했을 수도 있겠죠. 이 갈등 양상이야, 얘들아. 왜 인권 탄압인 거냐? 뒤쪽 조금 인권이 나오거든. 왜? 농촌 현실은 너무나 피폐하거든요. 왜? 아니, 막 멧돼지 와가지고 싹 쓸어먹어. 참새 와서 다 쪼아먹어. 아니, 우리 먹을 것도 없는데 야생동물 어떻게 하라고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돼? 감소해버리잖아요. 또 벌금이 엄청 세요. 그리고 실수로 뭐 잡았을 수도 있잖아. 뭐 잡아서 어떻게? 먹든지 팔든지 해야지. 그 실수로 잡은 것도 팔았다고 먹었다고 그것도 벌금 이만 원. 월수입 삼백만 원인데 벌금 이백만 원 때려봐. 어떻게 살아? 그거 어떻게 보면 인권 탄압이라는 거죠. 물론 이 가치를 내가 무시하는 건 아니야. 실제로 우리나라가 완전 민둥산이었는데 이것 때문에 뭐 새마을 운동이었던 거 그렇다잖아요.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처럼 어, 녹색의 푸르른 금수강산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항상 이면적인 게 있는 거야. 나 딱 중립계 박았으니까 자꾸 뭐라고 하지 마. 자, 이 정도야 그러면 얘들아. 됐니 여기까지? 그 얘기를 다루는 거야. 그러니까 이 아저씨는 <laughs> 졸지에 어떻게 됐어? 꽁 들고 팔다가 경찰한테 걸려가지고 이 새끼 하면서 뒤에 쳐맞다가 진짜 판사 앞에 가가지고 싹싹 비는 그런 상황이어야 되는데 또 판사 앞에서 왜 술 처먹고 또 깽판을 부리셨는지. 그 조용히 계셨으면 그래도 판사님 선처 부탁드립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판사님 이러면서 존경하는 재판관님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또 영감님이 또 한따까리 하시는 거야 동네에서. 그러니까 동네에서 했던 짓 하다가 이제 또 뒤에 처맞고 이제 이백만 원 내야 되는 거지. 봅시다. 용문이는 용모는 성문이한테 꽁을 넘겨받았으니까 나쁜 사람이 아니야. 오지랖이야. 첫 번째 오지랖. 두 번째 이타적. 맞잖아. 자기 일이나 하지. 나쁜 새끼였으면 어떻게 했어? 뺏었겠지. 삥 뜯었겠지. 근데 야, 내가 대신 팔아줄게. 너 어차피 가봐야 돈도 제대로 못 받을 거 아니니. 그렇게 된 거죠. 보이시죠? 되게 착해. 그러니까 착한 형이야. 착하고 할 일 없는 형. 요즘 피씨방에 가면 많이 있는 형들, 막 놀아는 형들, 그런 형들이야. 한 푼이라도 더 받아주려고 했어. 그래서 이제 어떻게 했어? 그놈의 꽝이 문제야. 왜 그 꽝을 또 하필이면 잡아가지고. 그래서 그놈의 꽝, 어딨냐 꽝. 그 꽝. 수컷 꽝이 장기잖아. 그래서 이제 꽝 가지고 이제 장으로 갔어요. 그래가지고 꽝 날개 쭉쭉 이렇게 쥐고 내둘거리면서. <laughs> 여러분 이제 그 제가 어린 시절에 그 시골에 살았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막 닭날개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닭 날개 이렇게 쥐면 닭이 아무것도 못해요. 도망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들고 가가지고 파는 거야 이제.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닭 이렇게 들고 가서 이제 파는 그런 느낌입니다. 보자는 사람만 나서면 흥정해서 웬만하면 빨리 팔고 아이 빨리 집에 보내야지. 그날도 막 뭐 또 팔고 난리가 났어. 돼지 새끼도 팔고 있고 염소 새끼도 팔고 있고 닭도 팔고 있고 오리도 팔고 있고 억지로 <laughs> 젖된 강아지도 팔고 있고 그 모란시장 같은 데 가면 이런 거 많아요. 생지마랑 고양이 새끼도 팔고 있고. 제일 먼저 간 거는 껌 임자가 있으려고 여겨서가 아니라 일단 자기가 거기 막 둘러보면서 그러고 있었던 거야. 근데 이거는 다 가축이니까 문제가 안 되는, 나는 야생조류잖아. 그리고 어떻게 됐어? 누명 쓴 거죠. 너 이 새끼 꽁 어디서 났냐? 이러면서 이제 경찰이 패요.
아무리 그렇다고 패면 어떡해. 어? 뭐 도망간 것도 아니고, 아, 물론 이제 한 소리 막 들이박았을 수도 있지. 근데 요즘 보시면 알겠지만, 유튜브 보시면 알겠지만, 경찰들한테 막 너무 함부로 해도 지금 되게 문제가 되니까 그랬던 이유가, 옛날에는 공권력이 너무 탄압을 많이 해서 그래. 어쨌든. 그래서 결국에는 재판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따라오시면은 중약줄거리에서 용모가 꿩을 팔고 있다는 이유로 얘는 불법이라는 거죠. 얘는 이타적인 조력 도와주려는 거죠. 근데 그 불법 행위니까 결국에는 재판까지 간 거야. 자, 그럼 이제 재판 가서 어떤 일인지 봅시다. 다음 차례가 용모였어. 여러분 이제 재판 가보잖아요. 어, 판사님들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셔. 제가 알기로 검사가 하루에 삼십 건인가 볼 거예요. 그럼 그 중에 뭐 기소유예니 뭐니 해가지고 판사님한테 가면 판사님이 하루에 처리해야 되는 게 최소 막 한 스무 건 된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요, 스무 건 곱하기 삼십 시간, 삼십 분 해봐. 얼마냐? 육백 시간, 육백 분. 그럼 하루 열 시간 내내 재판을 해도 판결문 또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실은 판결 하나당 막 오 분짜리도 있고요, 십 분짜리도 있고, 이십 분짜리, 삼십 분짜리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금방금방 넘어가. 용모 왔어. 그래서. 그러면서 자, 용모의 성격 나오죠. 자기가 누명 써요. 왜? 괜히 어? 옆에 집 애한테 제가 잡았어요 해봐야 애가 깜빵 가야 되고 애가 벌금 물어야 되잖아. 굉장히 이타적인 사람, 굉장히 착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한테 얘기를 하고 갔고, 근데 또 하필이면 술을 왜 먹어? 재판 받으러 가서. 에휴, 내가 뒤집어 쓸게. 아니, 자기가 누명 쓰는 건 좋은데 왜 술을 먹고 가? 자, 그러면서 이제 판사님께서 되게 그래도 교양 있게 얘기하셨어요. 하지만 또 무섭죠. 어떻게 해야 돼? 울었어? 아야, 뭐 조용히 있었어. 여기까지는 조용했어요. 이 분위기 딱 좋은데. 그러면서 판사님이 또 한 말씀 하시는 거죠. 아이, 그 뭐 이러면서 이제 잔소리 하시는 거야. 잔소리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잔소리 하니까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꼭 말을 해요. 꼭 주눅 들면 되는데 꼭 뭐라고 하는 거야? 여기다 대드는 거지. 이제 비판하는 거야. 응? 판사님도 나름 공부 열심히 하셨고 많이 아신다고 생각하시고 판사님인데 걷다 대놓고 이제 판사님 가르치니까 판사님 기분이 뭐 좋겠어요? 아니, 물론 판사님 말씀 말든데 꽝은 말이에요. 과연 현재 보호할 가치가 있냐? 아, 뭐 그 아니에요. 뭐 보호할 건 마땅하지만 그렇지 않은 것은 그렇잖아요. 뭐 이러면서 말도 꼬여. 왜? 술 취했으니까. 뭐 그렇지 않은 건 그렇지 않다는 것도 무슨 얘기야. 실제 농작물 망치는 그, 그 해조는 을에 참새만 있는 게 아닌데 꽝 피해 엄청나고요. 심각합니다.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시골 할아버지가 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으니까 이제 판사는 슬쩍 이제 기분이 좀 상할 수가 있겠죠. 어? 꿀릴 게 없어. 원기 있게 말했어. 술 기운도 아닌 것 같아. 사실은 그래. 왜? 죄 없이 살았으니까. 그런데 판사가 저 새끼는 씨발 뭔 소리라는 거야 지금. 너 깜빵 가려고? 뭐 이러면서. 아니 그래서 뭐, 뭐 잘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도끼자루 까미로 나무 찍을 때는 그 도끼자루 기준에 찍는 말도 있지만 말입니다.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갑자기 도끼는 왜 찍어. 물론 그건 아닙니다. 아, 뭔 소리예요? 그러면서 서로 이제 싸우고 있어요. 여기 어, 판사, 판사분 용모 씨, 다시 판사분. 아니 그러니까 당신 같은 사람 때문에 야생동물들 다 뒤지고 이 나라 뭐 천연기념 어떻게 할 거야? 천연기념을 잡았으면 죄를 해야지. 그러니까 용모 떠오라는 거야. 아, 제가 한 말씀 좀 드릴게요. 제가 뭐 처벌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어, 제가 잘못한 건 벌 받아야죠. 받겠습니다. 그런데 저도 법의 보호를 받고 싶습니다. 갑자기 이제 판사님한테 당신 왜 인권 보호 안 하세요? 라고 훈계를 해버리니 판사님 꼭지 돌았죠? 저도 인권 보호 해주세요.
뭔 소리야? 아니, 이 동물만 권리 있어요? 동물권과 인권이 지금 충돌됐는데 왜 인권보호 안 해주시냐고요? 라고 하면서 판사님, 용모 뭐 그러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아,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왜? 어 그러면 여기 바깥하고 달라서 여러 가지를 보호하는 법정이라 어, 오케이 말씀드릴게요. 제가 자, 동물의 물격이 있으면 저도 인격이 있고요. 그러니까 야생동물, 아 그게 아니라 야생 저는 인간인데요. 야생 인격의 물격보다 그 거시기하면 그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럼 봐, 판사님이 이제 개빡치죠. 바빠 뒤지겠는데 영감탱이 술 처먹고 와가지고 조용히 딱 가면, 아이고 뭐 그냥 기소유예대로 가, 갈게요. 아니면 그냥 오케이 그냥 훈계 듣고 가세요. 아니면 벌금 한 천 원 이렇게 냈을 텐데 자꾸 쌉소리를 쳐 하니까 아이고 그 벌금 이백만 원. 왜? 그 당시에 삼백만 원 벌던 사람들이거든. 됐어? 요런 스토리인 거야. 됐니? 따라오십시오. 자, 약간 이제 우스꽝스럽게 묘사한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걸 너무 심각하게 해도 좀 효과가 떨어질 수도 있어. 그래서 이제 뭐냐, 용모는 서민의 상징이죠. 판사는 공권력의 상징이에요. 다시, 용모는요 약자의 상징이야. 여기는 강자의 상징이야. 공권력의 상징이야. 하지만 선량하죠. 이타적이죠. 자기가 누명을 뒤집어 쓰려고 하죠. 이런 이분법적인 관계가 입체적인 관계는 아니지만 보이는 거고, 그러면 벌써 이제 흐름이 잡히셨을 거야. 즉, 그 전체를 각심, 관통한 핵심적인 소재는 뭐예요? 꽝이었던 거예요. 왜? 꽝 때문에 앞쪽 장면, 뒤쪽 장면, 이쪽 장면 다 생겼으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뭘 물어볼 수밖에 없는 거야? 꽝을 물어볼 수밖에 없는 거야, 문제에서. 알겠어? 그러니까 여러분 쉬운 문제 아무렇게나 풀어도 상관없지만 우리가 연습하는 이유는 이런 게 저 터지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그럼 봐. 용모의 성격, 내면 심리 봅시다. 반성합니까? 아니요. 오히려 판사님한테 들이박죠. 두 번째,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잖아. 이타적이잖아. 성격이. 마을 사람들하고 잘 지내잖아요. 성격이. 사 번이죠. 이게 핵심 사건이니까. 왜? 아니, 그 옆에 친구 아들 뭐 혼자 가면 뭐 벌겠어? 그게 안타까우니까 도와주려고 하다가 재판까지 가가지고 이백만 원 벌금 내게 생겼잖아. 뭐 때문에? 꽝 때문에. 됐어, 여기까지? 그럼 얘들아 봐라. 필겠죠? 저 따라와. 이 앞쪽은 갈등이 없어요. 무슨 갈등이 있어? 도와주고 있지. 그런데 어디서 갈등이 생기기 시작해? 여기서. 어떤 갈등이에요? 공권력과 강자와 약자의 갈등. 공권력과 서민의 갈등 나타난다고. 여기까지 이해됐어? 사회적 약자의 갈등이 나타나는 거야. 옛날이에요. 옛날. 천구백칠십이 년. 어, 아, 드립 그만 칠게. 위험하다. 예, 또 우리 이 동네가 대구잖아요. 아, 아 죄송해요. 아, 씨, 잠깐. 아, 자꾸 왜 이러지? 죄송해요. 아, 그만 드립 칠게. 미안해. 애들아 무섭게 보지 마. 미안해. 서울살이 하다 보니까 제가 저도 모르게, 저도 모르게 이렇게 됐어요. 정신 차리자. 자, 그럼 봐. 꽝 얘기를 했고. 자, 서술 방식에 대한 설명 볼게. 어, 살려줘 제발. 자, 봅시다.
여겨보니 성문이었다를 보면 서술자가 특정 인물 시각에서 다른 인물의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 자, 일단 봐. 얘는 지금 시점에 대한 얘긴데, 자, 세부 내용 와리가리 발치도 하지 말고 일단 쭉쭉 봐볼게요. 해주고 싶었다. 의도가 있었다. 아, 잠깐만요. 이 삼 번이 저는 턱 걸리는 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잘 들어. 지금 판사와 용모의 대립 갈등이 글의 핵심 주제이자 갈등 양상이죠. 맞죠? 사회적 약자와 탄압 성격이 있는 공권력 간의 대립 갈등은 완전 클리셰야. 이해됐어? 그러면 C 장면은 여러분 왜 묘사를 그렇게 했을까? 공권력과 약자의 대립 갈등을 보여주기 위함인가요? 아니면 다양한 인물의 시선을 통한 사건의 입체적 제시인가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다양한 인물이요? 자, 일단 다양하다의 기준이 되게 모호해. 한 명은 아니야, 다양하니까. 두 명 이상이야. 그럼 두 명 있으니까 다양하니? 그것도 잘 모르겠어. 근데 핵심은 이거야. 사건을 입체적으로 보여준다는 건요, 사건을 다양한 관점에서 해석이 가능하게끔 보겠다는 거거든. 그런데 여러분, 지문에 명시적으로 없으나 우리는 모두 이 글을 읽으면 친구 아들 도와주겠다고 온 용모를 팬 경찰을 여러분이 옹호할 수 있어요? 뭣도 모르는 이 용모가 자기 하고 싶은 얘기를 했다고 월급 삼백만 원의 사람들한테 이백만 원의 부담을 지우는 판사 쪽 판사 편 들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좋아, 들 수 있다고 치자. 그런데 여러분, 이 글을 쓴 작가의 의도는 뭐겠냐고요, 사실은. 이해됐어? 사실 작가의 의도는 아니 왜 용모를 탄압하세요? 왜 용모를 탄압하세요야. 이 사건 입체적으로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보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해됐어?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됐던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핵심 갈등에 초점을 두고 연습을 해서 이런 게 보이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자꾸 이거를 개념으로 하면 흔들려요. 왜? 아, 왜냐면 두 명 있으니까 다양한 인물 있죠. 그리고 판사가 보는 입장 있고 용모가 보는 입장 있죠. 그러면 다양한 인물, 판사, 용모 있죠. 두 번째, 사건. 용모가 꽁을 잡아서 재판에 들어온 사건에 대해서 판사 입장에서 볼 수도 있고 용모 입장에서 볼 수도 있잖아. 그럼 입체적으로 해석한 것도 맞거든. 그런데 그 개념어가, 즉 다양한 인물 시선을 통해 사건을 입체적으로 보여주고자 하는 효과가 뭡니까? 이 효과는요, 여러분, 객관성을 담보하기 위해서야. 왜? 여러 사람의 관점이 들어가니 주관적이지 않은 객관성을 갖게 되잖아. 그런데 이 지문은 다분히 주관적이야. 왜? 주인공 누구야? 누가 봐도 용모지. 자, 용모에 대한 평가 어때? 누가 봐도 조금은 모자라지만 이타적이고 자기가 누명을 자진하고 판사님 앞에서 자기가 쫄지 않고 자신의 지킬 것을 지키면서 당당하게 할 말하고, 이걸 어떻게 나쁘다고 볼 수가 있어, 이 사람을. 그리고 지가 꽁 잡았냐? 맞잖아. 내가 꽁도 안 잡았어. 이 사람은 사실 죄도 없어요. 이 사람은 불법도 안 저질렀어. 이런 얘기인 거야. 경찰한테도 그랬겠죠. 아이고, 내가 꽁 잡은 게 아니라 지금 뭐 도와주려고 온 거라니까 이렇게 조용해 라고 하면 또 뒤지게 패가지고 깜빡 넣었을 거 아니냐고. 옛날이니까. 요즘으로 치면 거의 인도 느낌으로 이제 마스크 안 쓰고 다니면 존나 때리고 막 그런 유튜브 영상 봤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막 저 패던 시절이야, 경찰들이. 그런 용모를 누가 비판할 수 있겠냐고. 그럼 의도 자체가 다양한 인물들에 의한 객관성 아니죠, 사실은. 작가의 의도가 있는 거잖아, 다분히. 오히려 주관적이죠.
이해됐어? 그래서 의도나 효과를 봤을 때 다양한 인물 시선 제시를 통한 사건 입체적으로 보여줄 필요가 전혀 없는 부분인 거야. 그러니까 개념을 기계적으로 적용하는 애들을 솎아내는 거라고. 내신처럼 선지 오엑스 하는 애들을 솎아내는 선지로 삼 번을 설계한 거라고. 그래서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질문. 정답 삼 번 설계됐어. 자, 이제 이십오 번도 볼게. 그럼 봐봐. 여러분 아시다시피 자, 글의 핵심 주제는 뭐냐면 꽝이야. 꽝 때문에 재판까지 가게 돼서 이렇게 애먹고 있는 상황이야. 여기까지 이어지는 거야. 그러면 봐. 일 번. 자, 용모의 내면 심리 추론해 볼 수 있죠. 그런데 이 번 봐. 핵심 갈등은 뭐야? 판사와 용모의 갈등이에요. 그러면 부드러운 어조로 뭐하러 얘기를 해? 결국 뭐야? 승질나가지고 벌금 이백만 원 때려버렸잖아요. 이해됐어? 그러니까 초반부는 부드러운 어조가 많고 내용일치로 보면 부드러운 어조라는 게 보여요. 근데 그건 뭐야 지금? 되게 단편적으로 본 거지. 자, 장면 사 번을 보면요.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아. 갈등 정도와 시간. 처음에는 이렇게 흘러가다가 빵 뛰어버려요. 처음에는 재판관이 응 타이르다가 가만히 있다 갑자기 용모가 자기 생각 얘기하면서 갈등이 폭발해버리는 거라고. 이해됐어? 자, 그리고 봐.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며. 우리 판사님 사회적 합의의 목적이에요? 아니면 꼰대야. 꼰대지 지금. 판사님이 잘못됐다는 생각하냐고. 판사님 무조건 맞는 거거든. 그러니까 부드러운 어조는요, 사회적 합의를 위한 수단이 아니라 뭐라고? 타이르는 거라니까. 못 배우고 덜 배우고 무식한 인간들 타이르는 거라고 사실은. 그러니까 부드럽게 할아버지나 또는 큰 어르신이, 회장님이 개쌍욕 박으면서 뭐라고 하지 않잖아. 조곤조곤. 여러분 군대 가봐요. 이제 딱 우리 대대장님급 되면은 내 나이가 대대장급이야. 근데 다 이제 영감님 돼가지고 음 잘하고 있나? 음, 음 그래 좋아. 어 민재 어 군장 잘 쌌나? 음. 어 뭐지 이게? 음 그래. 이러고 가면 이제 뒤지고 온다는 거야 얘는 이제. 예를 들면 그게 딱 대대장님 느낌이야. 그러니까 판사님은 뭐야? 완전 애긴데 걷다 대놓고 싸우고 있을 순 없잖아. 그러니까 타이르니까 부드러운 어조가 나온 것뿐이지. 이걸 무슨 사회적 합의예요 지금? 합의하셨나? 삼백만 원, 월에 삼백만 원 버는 사람한테 이백만 원 벌금 물린 게 어떻게 사회적 합의예요? 됐어? 이해됐어요? 왜 정답 이 번인지 보이시죠? 약간 이 느낌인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여러분, 자꾸 단선적으로 단편적으로 내용일치를 풀려고 하는 애들을 솎아내는 문제가 계속 오답률이 높게 나오잖아. 여러분 이거 잘 못 고쳐요, 대부분의 학생들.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미 나는 그래. 이 반은 일, 이 등급 나오는 게 너무나 당연한 반이야. 나한테 있어서. 자, 그래서 여러분 자, 잘 들으세요. 지금 이제 이번 주부터 좀 빡세게 과제가 나갈 거야, 다시. 왜? 방학도 됐고 내신도 끝났으니까. 자, 하루에 한 시간 이상 국어 과제 할 수 있다, 손 번쩍. <laughs> 잠깐만. 방학인데 하루에 한 시간 못해요, 혹시? 아, 괜찮아. 하루에 한 시간 할 수 있다. 하기 싫다 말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손 번쩍. 못한다. 하기 싫다 말고 못한다. 없죠? 알겠습니다. 그에 맞는 과제량을 드리겠습니다.